안녕하세요. 4학년 친구 여러분들. 자, 4단원 네 번째 개념입니다. 이번 공부할 내용은 자연수에서 분수를 빼는 걸 공부를 할 겁니다. 자연수에서 먼저 진분수를 빼볼 거고요. 또 자연수에서 대분수 빼는 것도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두 가지 개념을 공부하는데 먼저 자연수와 진분수의 뺄셈. 2에서 8분의 3을 뺄 거예요. 분수가 있어야지만 분수 뺄셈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8분의 3? 여기서 어떻게 뺄까요? 그림으로 먼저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자, 2니까 와, 뭔가 하나 툭 튀어나왔습니다. 네모난 상자처럼 생긴 게 하나, 둘, 분명히 2죠. 여기서 8분의 3만큼을 빼야 되는데 도대체 8분의 3만큼이 얼만큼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쵸? 우리가 직접 나눠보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의 그림을요, 쪼갭시다. 전체가 8분의 1을 표현할 수 있게 전체를 8칸으로 나누는 거죠. 자, 이쪽 오른쪽에 있는 이 그림을 짠! 8칸으로 나누면 오? 여기서 8분의 3은 뺄 수 있잖아요. 둘 중에 하나를 쪼갠다. 그 소리는 자연수 중에서 1만큼을 뒤에 있는 분수의 분모만큼으로 쪼갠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가 7분의 3이면 전체를 7칸으로 딱 나누면 좋겠죠. 여기가 9분의 3이었다면 전체를 9칸으로 쭉 나누는 게 좋겠죠. 8분의 3이라 8칸으로 나눈 겁니다. 여기서 이제 8분의 3은 3칸이니까 하나, 둘, 세 칸 딱 지워주면 돼요. 남은 거는 5칸. 근데 얘가 하나가 8분의 1이니까 8분의 5. 1이랑 8분의 5가 있어서 1과 8분의 5가 되는 거죠. 그림으로 지금 살펴봤는데 식으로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서 못 빼니까 2에서 자연수 1만큼을 짠 가분수로 고치는 겁니다. 여기 칸 나누듯이 가분수로 고치자. 8분의 8로 바꾸어준 다음에 8분의 8에서 8분의 3을 빼는 거죠. 그래서 1과 8분의 5 써주시면 돼요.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어요? 우리 개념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자연수에서 1만큼을 쪼개는 거예요. 칸으로 막 나누는 겁니다. 그게 무슨 과정이냐? 가분수로 바꿔주는 과정입니다. 그때의 이 칸수는 누가 결정하는 거죠? 뒤에 있는 이 분수의 분모만큼을 칸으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가분수로 바꾼 다음에 분수끼리 뺀다. 요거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좀 살짝 처음에는 어렵거든요. 이거 어떻게 빼? 당황스러워. 분수가 없으니까. 하지만 자연수가 이제 마음 놔. 내가 하나를 너에게 줄게. 나를 쪼개. <laughs> 이렇게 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대분수의 뺄셈도요. 똑같아요. 자, 그림을 보면서 접근을 하겠습니다.
3에서 1과 6분의 1을 빼겠습니다. 짠! 하나, 둘, 셋! 3만큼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1이랑 6분의 1을 뺄 건데요. 1을 뺀다는 것은 이거 하나를 그냥 이렇게 지우면 돼요. 그거는 쉬워요. 6분의 1을 빼려면 이거를 6칸으로 나눠주면 되겠구나. 그쵸? 셋 중에 하나를 쪼갭니다. 6칸으로 나눌 거예요. 요거를 나누죠 뭐. 됐나요? 이제 1과 6분의 1을 뺄 수 있을 것 같아요. 1 빼고 6분의 1이면 여기 이렇게 한 칸만큼을 빼면 되겠네요. 남은 거는 하나, 1이랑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6분의 1이 5만큼 있는 수 6분의 5. 1과 6분의 5가 되겠어요. 자, 이때 이 그림을 6칸으로 나누는 그런 과정이 뭐냐면 여기 자연수 부분을, 이게 원래는 이 하나였잖아. 완벽한 하나였잖아. 근데 이렇게 밑줄이 그려지면서 칸수가 나눠진 거잖아요. 자연수를 가분수로 바꾸는 과정이 그림에서는 이렇게 표현이 된 겁니다. 한번 해보죠. 3이 짠! 바뀌었어요. 3에서 2로 바뀌고 자연수 1은 6분의 6 가분수로 바뀌는 거죠. 그리고서 1과 6분의 1을 빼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자연수끼리 분수끼리 빼는 분수의 뺄셈대로 그대로 해주시면 돼요. 2에서 1을 빼고 6분의 6에서 6분의 1을 빼고 1과 6분의 5 함께 써서 1과 6분의 5라고 나타내면 되겠죠? 그림에서도 우리는 1과 6분의 5인 것을 확인을 했었습니다. 짠! 여기다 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연수에서 1만큼 이 하나를 가분수로 바꾸자. 그쵸? 그때 분모랑 분자는 분명히 똑같을 거예요. 1은 분모 분자가 같은 분수잖아요. 5분의 5, 6분의 6, 7분의 7. 그쵸? 근데 그때 정해지는 분모는 뒤에 있는 분수의 분모가 되는 거죠. 자, 자연수끼리 또 분수끼리 빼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1이 나와 있는 거 보면 두 번째 방법도 있나 봐요. 있습니다. 뭐냐? 다 가분수로 바꿔서 빼는 방법이에요. 자, 자연수랑 대분수를 모두 가분수로 바꾸어서 빼겠다. 근데 뺐더니 결과가 만약에 가분수면요. 대분수로 짠! 바꿔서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직접 한번 해볼게요. 3에서 1과 6분의 1, 아까는 그림 통해서 여기에 있는 자연수 1을 6분의 6으로 이렇게 바꾼 걸 봤습니다. 여긴 가분수로 고쳐요. 3은 6분의 얼마예요? 6분의 18이에요. 6분의 6이 3만큼 있는 거니까. 6분의 18에서 6분의 7을 빼자. 자, 6분의 18에서 7을 빼면 되겠죠. 그래서 6분의 11이 되는 거죠.
가분수네 대분수로 바꿔야죠. 그래서 1과 6분의 5가 된다. 첫 번째 방법이랑 두 번째 방법이랑 다 좋은 방법이에요. 뭐가 좋고 뭐가 나쁘고 뭐가 틀리고 다르다 그런 거 없습니다. 둘 다 여러분들 잘 방법을 익혀두도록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가요. 자연수 빼기 분수 부분의 개념입니다. 자, 크게 어려운 건 없었을 거라고 선생님은 믿습니다. 자연수 하나를 딱 분수, 가분수로 바꿔주면 대분수의 뺄셈대로 해주시면 되니까요. 자, 개념 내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